아, 오늘 날씨 좋은데 설 연휴 오늘은 서구 유성 이쪽으로 쿠팡이츠 한번 해볼까 합니다. 일단 세차 먼저 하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은 열한 시 이십이 분 시작할게요. 야, 많이 더럽네. 고생 많았다. 내가 오늘 세차 시켜줄게. <laughs> 자, 지금 시민공원 왔어요. 서구에서 유성구. 제가 오늘 몇 시간 한번 대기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마 한 개 못 하겠어요? <laughs>
A few moments later.
혹시라도 저를 마주친다면 제가 커피 한 잔 사겠습니다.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동하면 뜰까요? 돌았다. 하고 싶다. 지금 한 십 분 지났고 유성에 와서 콜 기다리고 있어요. 이거는 콜을 타러 나온 건지 바람 쐬러 나온 건지 모르겠네. 좋다, 유성. 이십 분, 이십 분. 이십 분 동안 한 번도 안 떴어. 소래눈이나 마셔야겠다. 오토바이 이렇게 지나가는데 나는 한가해. 안 떠요. 일단 친구 만나러 가야겠다. 가병.
어.
버티고 있었는데 한 시간 동안 진짜.
한 콜도 안 와. 근데 지금 명절이라서 사람들이 많이 싫어할 건데, 그지?
그러니까.
찍고 계세요? <laughs> 유튜브를 왜 했냐면 작년 여름부터 할 게 너무 없으니까 그때부터 한 거예요.
네.
아, 그래가지고 근데 육 개월 동안은 진짜 떨.
제가 거의 한 두 달 만에 다시 쿠팡이츠를 타보려고 했는데 이건 너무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냥 대전 쿠팡이츠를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음... 아직까지는 아니다. 앞으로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입니다. 솔직히 한 시간 동안 한 콜도 안 뜬다는 건 굶어 죽으라는 거겠죠. 저녁 때까지 기다릴 만한 여유도 없었고 그냥 수다 떨고 바람도 쐬고 그냥 그랬던 것 같아요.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오늘 영상 망했는데요. 이것마저 즐겁게 보셨다면 정말 감사할 따름입니다. 예, 춘봉티비에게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되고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참, 그리고 댓글 이벤트 할 건데요. 저번에 협찬받았던 더 블랙 미니 한 개를 더 협찬해 주셔서 이거 랜덤으로 댓글 남겨주시는 분들한테 추첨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여 방법은 댓글에 이메일과 참여합니다 적어주시면 되고요. 이엠씨가 됐든 뭐가 됐든 아무거나 상관없으니까 댓글로 참여만 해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